지금 현재 아! 저는 지금 현재 아! 오, 너 얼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까지
네, 님들 얼굴이요.
그렇다고 해서 최소한의 가속도를
아, 이거 보세요. 오, 야, 이씨. 이거, 이 게임 뭐야? 왜 이렇게 헤이, 민수?
이후에
메이, 민규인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헤이, 세룬이다. 난 타노스만 보면 세룬이다가 생각난다. 야, 봐봐, 피 봐봐. 피까지 편안하다고.
이 선수의
야, 이 게임 겁나 리얼한데요? 근데?
자, 이번 슈를 보여서
추천이에요, 추천. 오직 퀴드 게임이라 하면 나와요. 퀴드. 퀴드. 이게 화장실 반란도 있고 다 있는데 공기놀이까지 진짜 리얼하네요. 그래서
네. 전체를 좀 머리에 넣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두 선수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화 저도 지금 틱톡 저 틱톡 보다가 왔어요 지금.
아빠가 배신하고 하나 있어.
저 이게 틱톡 보다가 왔거든요. 틱톡에서 이게 진짜 레, 틱톡에서 하는 거 봤거든요. 아, 근데 화장실 발랐대야 돼. 아, 포크 있어야 되는데 화장실 발랐대는 인정?
활약하고 있습니다.
얼음! 아니 근데 주먹 있으니까 땡!
됐어요.
저도 지금 유튜브 보고 왔어요. 플레이어 열네 명. 근데 여기서 둥글게 둥글게를 할 수나 있을까? 열네 명이면은 둥글게 둥글게 같은 걸 할 수가 없는데 수가 안 맞아서.
영 점 칠오사 초
이거 봐봐, 이거 레전드잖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육 번
여기 여덟 명이야 여기. 헤이!
네, 하지 못하고
내가 첫 번째인가?
대각선
하나 둘 하나 둘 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자, 한 번 더! 괜찮아!
그 간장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침착하게 가는 거예요. 침착하게. 아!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아, 근데 나 재기 진짜 못해. 아이씨, 공기놀이다. 가자! 오케이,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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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던지고, 잡고, 쓸어, 쓸어, 쓸어. 야, 쓸어! 야, 세 개인데, 하나 다 떨어졌는데. 오. 거, 잡고! 그렇지. 야, 사 단. 야, 사 단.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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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 우와! 오빠 이러는데? 야! 가자, 가자! 팽이다.
그때는 취미로 그렸던
가자, 가자, 가자. 이게, 지금 이게, Q, U, I, D 게임이라 치면 나와요. Q, U, I, D만 쳐도 나오거든요.
그때는
그 뭐야? 플레이키스. 자, 가자, 가자! 패스! 퀴드만 쳐도 나와요. 퀴드 쳐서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이 게임입니다. 야, 바로 때려. 여기다 아직도 공기야? 어쭈, 나한테 오줌자만 내미셨다. 니가 먼저 다녔다. 남자들은 무조건 주먹이야, 임마. 여자들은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야야, 니가 들어와. 이브? 야, 저기 죽었다. 야, 이거 화장실 다녀도 되겠냐? 이 정도 죽었고. 아, 근데 공기놀이.
야, 이 고조 사토로. 야, 이 고조 사토로 요이테카 이말하면 그만이냐? 요이테카 가지고 내가 이 수많은 에이스 사치라는 바로 사투리 화장비 내 뷰티풀라 해가지고 네 인구를 반이 절멸시켜줄까 임마? 건드리지 마라.
어, 십사 편 배넌 선수와 함께
나 화난다. 야, 근데 이거 재기가 좀 어려워. 아, 아, 자, 아직도 잘하자.
그만하기 때문에 그만큼
오케이. 오케이.
이남은 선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한 대 돼. 맞아야! 얘네들은 했다! 야, 아수라장이다! 경수! 현대 소닉도 감당하지 못하는 난장판이야. 호도도도도, 호도도도, 호도도도도도. 아니, 쟤네들 저 학교 안에서 와서 또 싸우고 있어? 아니, 학교에서 싸우고 있나? 학교? 학교, 야, 임마. 학교에서 싸우는 거 좀 에바지. 에바 참치 꽁치 맛있지. 에바 꽁치 참치 치치치치를 네 얼굴에 박아줘 한번? 오케이, 가자! 가자! 겁나 투닥거리는 중. 유치한 싸움. 일진들의 패거리 싸움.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정말 상대적으로 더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몇 초 남았어? 이십사, 이십 초? 이십. 야, 내가! 난, 어, 야.
그리고 네.
우와!
선수들이 접목됐던 저 구간은
버그 발견, 비상사태, 비상사태, 버그 발견함!
어려우지만
화장실 반란 들어가자!
가 좋기 때문에
제기 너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어, 이 제기야!
어려운 또 종목으로 꼽으라면 타박성이나 골절
아, <clears throat> 화장실을 좀 갔다 와볼까?
이남은
한 명 딱 제거됐네?
동계올림픽 때 싱글 종목 일 인승 종목으로 출전해서 십칠 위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짜! 짜! 어디로, 어디, 어디, 거기, 거기 가지 마. 아니, 씨, 이거 다 줄 수가 없잖아.
아, 그러나 어제 선수의 기록도 아,
좀 그쳤다.
계속해서 빨간 불을 이용해서
우린 이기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뭐, 얘, 한 명, 한 명, 한 명. 야, 한 명 튀어. 야, 한 명은 에바 참똥개. 야, 나를 바보라 하냐? 한 명은 너무 쉽잖아. 들어오면 죽는 거야.
이게 뭐
미어. 야, 근데 솔직히.
그
야, 한 명도 죽는 사람이 있냐?
선수들의 기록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죽는 사람 있어? 없잖아. 야, 마지막 라운드다.
연습을
얘 뭐야? 야, 빨리, 빨리. 야, 짜증나, 짜증나. Hey, we, come on. Hey, everyone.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hey, you, you, you. Come to you out. 난리 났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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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야, 너무 많아. 야, 문 열어.
그래서 점수는
야, 얘들아. 어?
추가돼서 빨간 불이 들어오느냐 빨, 파란 초록색 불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아니! 근데 쟤네들 다 죽었을 텐데? 생각을 해보면 쟤네들도 다 죽었을 거야. 저거 봐봐. 애들 다 날아오잖아. 일단 여기 게임 리뷰는 여기.